히브리어로 성경 읽기 시편 오십칠 편. 혼네니 엘로힘 혼네니 키 베카 하사야 나푸시 우붓젤 케나페카 예으세 아드 야아보르 하보트. 에크라 렐로힘 엘욘 라엘 고메르 알라이. 이실라흐 미샤마임 베요시에니 헤레프 쇼아피 셀라. 이실라흐 엘로힘 하스도 바아마트 나푸시 베토크 레바임 에크시 엑시크바 로하팀 베네 아담 시네햄 하니트 베히찜 우레쇼남. 루마 알 하샤마임 엘로힘 알 콜 하레츠 케보데카. 레셰트 헤키누 리프 아마이 카파프 나푸시 카루 레파나이 쉬하 나플루 베토카 셀라. 나콘 리비 엘로힘 나콘 리비 아쉬라 바잠메라. 우라 케보디 우라 하나벨 베킨노루 아이라 샤하르. 오드카 바아밈 아도나이 아잠 메르카 발 움밈. 키 가돌 아드 샤마임 하스데카 베아드 쉐하킴 아미테카. 루마 알 샤마임 엘로힘 알 콜 하레츠 케보데카.